오늘 축도하기 전에 한 말씀만 좀 전하고 축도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행사를 준비해 주신 임원 여러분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12년 전에 미국 독립기념회에 참여해서 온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귀한 신석열 목사님 기억하실지 몰라도 부산 갔다 오다가 대전에 잠깐 볼 일이 있어 터미널에 내렸는데 그때 차를 하나 세웠더니 신석열 지금 목사님이 타시라고 우리 집사람이 교회 나가고 권사님인가 집사님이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아니 이제 합동측 목사라고 했더니 내가 만약에 목사가 되면 목사님 교회 1차로 가서 설교하겠습니다. <laughs> 그랬는데 제가 그 안에 이렇게 또 은퇴하고 이러다 보니까 뵙지를 못했는데 오늘 이렇게 만나고 오늘 너무 속 시원한 이 말씀 메시지를 들었네요. 얼마 전에 전광훈 목사님, 우리 한기총 대표 같이 점심을 나누고 그랬었는데 지금 청와대 앞에서 매일 문재인 이렇게 하야라고 집회를 하고 있고, 근데 우리 합동 측에서는 이 종교 분리 원칙을 주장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거기에 따르지 않고 우리 동문들이 다 거기 대학원장도 하고 뭐 그런다 할지라도 우리는 지금 나라가 지금 이렇게 망하게 생겼는데 가만히 있을 수가 있느냐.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데 오늘 너무 귀한 말씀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따 또 만납시다. 이제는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는 귀한 목사님들과 귀한 분들이 모여서 먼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영광을 주님께 돌리고 우리의 잘못과 조상들의 잘못과 우리 교계의 목사님들의 좌파 성향을 띈 이러한 모든 잘못된 신앙을 대신 우리가 회개하고 뉘우칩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민족이 회개할 때 하나님 다시 그들을 살리시고 축복하신 것처럼 우리나라를 다시 한번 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대한민국을 통하여 열방을 선교하고 이스라엘까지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는 사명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오늘 고레스를 통하여 역사하신 것처럼 트럼프를 통하여서도 역사해 주시고 귀한 우리 신석열 목사님을 통하여 귀한 생명의 복음, 오늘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는 귀한 말씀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이와 같이 예배드린 모든 식구들과 우리 자손 후대 만대까지 복음으로 나라가 통일될 뿐만 아니라 복음으로 양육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명문 자손들이 되게 해주시고 대한민국을 통하여 온 세계가 복음화되는 역사가 있게 해주실 것을 믿사옵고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